2000년 만의 인류입니다. 그들은 과학 탐험을 떠났어요. 그들은 얼어붙은 소년을 발견했죠. 소년을 부드럽게 만진 후 소년은 기적적으로 깨어났어요. 소년이 의식을 되찾은 순간 소년은 눈앞에 있는 푸른 요정의 동상을 발견했죠. 2000년 전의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그들과 함께 그리고 수천 년 동안 묻혀있던 강박관념도요. 그는 푸른 요정이 자신을 인공지능으로 바꾸길 원했습니다. 살과 피와 영혼을 가진 진짜 인간으로요. 그리고 인간으로서 어머니와 영원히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이것은 고전적인 서사시입니다. 특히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과 함께 말이죠. 영화 속 장면은 점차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기는 2050년을 배경으로 합니다. 온실 효과로 인해 빙하가 녹고 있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도시가 물에 잠깁니다. 자원 부족으로 인해 국가들은 인구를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 기술 회사가 이러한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 로봇 아이 개발, 곧 데이비드라는 이름의 로봇 아이가 인간 가족으로 들어왔습니다. 진짜 사람처럼 생겼지만 하지만 주인인 레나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선 인간의 감정을 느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리나가 화장실에 갈 때마다 레나는 문을 열어줬어요. 그런데 오늘 밤부터 리나의 태도가 바뀌었죠. 로봇은 먹을 수 없으니까요. 리나의 입에 국수가 걸려있는 걸 본 데이비드는 그는 큰 소리로 웃었어요. 갑작스러운 웃음소리에 리나와 남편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의 행복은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그와 함께 웃었습니다. 가족은 오랫동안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자 리나는 데이비드의 옷을 직접 갈아입혔습니다. 그녀는 그를 눕혔습니다. 그녀는 불을 끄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자신의 아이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나의 아이는 생명 유지 장치에 의지한 채 혼수 상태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데이비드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 그녀는 다시 삶을 되찾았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레나는 마침내 데이비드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프로듀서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입양 절차가 활성화되면 변경할 수 없습니다. 첫 입양자의 사랑은 그의 하드 드라이브에 영원히 새겨집니다. 도중에 포기하면 데이비드는 공장으로 보내져 폐기 처분될 것입니다. 레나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데이비드를 사랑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마지막 단계가 끝났을 때 데이비드는 처음으로 깨어난 것처럼 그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엄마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레나는 갑자기 몸을 떨었습니다. 그리고는 어쩔 수 없이 데이비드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때부터 레나는 또 다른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에게는 삶의 목적이 생겼습니다. 그 후로 엄마와 딸은 아주 잘 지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어느 날 데이비드는 어머니에게 얼마나 더 살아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레나는 그 단순한 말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순간 레나는 데이비드가 그 어느 때보다 애착이 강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데이비드가 자신이 없으면 너무 외로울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들의 똑똑한 곰 인형을 선물했습니다. 데이비드의 삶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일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며칠 후 휠체어가 집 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휠체어에 앉은 연약한 소년을 바라보며 데이비드의 마음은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는 이 순간부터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더 이상 자신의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생 마틴에게 적대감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새로운 가족의 모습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마틴이 깨어났을 때 그는 데이비드에게 친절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데이비드가 그저 장난감에 불과했죠. 어느 날 밤, 마틴은 엄마에게 피노키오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부탁했어요. 파란 요정에게 소원을 빌던 작은 인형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결국 이 이야기는 실제 동화가 되었죠. 마틴이 데이비드를 도발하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기분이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화의 행복한 결말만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마틴의 도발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는 일부러 데이비드 앞에서 음식을 꿀꺽 삼켰습니다. 마치 그가 기계에 불과하다고 조롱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는 진짜 인간이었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데이비드가 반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테디베어는 재빨리 그를 막았습니다. 로봇에는 소화기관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데이비드도 알고 있었죠. 데이비드는 여전히 싸움을 선택했습니다. 시금치를 집어들고 한 입에 한 입씩 삼켰어요. 데이비드의 엄마가 이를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머니가 자신의 손을 잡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행복해했습니다. 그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시신이 열리는 것을 보았을 때 그녀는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머니가 다시 데이비드의 손을 잡으러 돌아왔을 때 어둠 속에 있던 마틴은 기분이 나빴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얻기 위해 마틴은 데이비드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날 그는 데이비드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엄마의 머리카락 한 가닥만 잘라줘. 그러면 엄마는 널 영원히 사랑할 거야. 데이비드의 프로그램은 그런 행동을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그의 프로그래밍을 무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밤늦게 엄마 아빠 방에 몰래 들어갔어요. 그가 그렇게 하려는 순간 레나가 깨어났어요. 당황한 나머지 머리카락 한 가닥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침대 밑에 숨어있던 스마트 베어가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아빠는 엄마를 보호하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데이비드에게 왜 이러는지 물었습니다. 이제 데이비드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이런 행동을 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는 단지 엄마가 자신을 영원히 사랑해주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아빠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데이비드는 너무 위험했어요. 그는 공장으로 돌려보내 없애버려야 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반대했죠. 그저 두 아이가 질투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음 날 사고가 일어났어요. 마틴의 생일 파티에서요. 데이비드는 선물을 준비했었죠. 호의의 표시로. 하지만 마틴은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일이 벌어졌습니다. 두 명의 아이들이 찾아왔어요. 로봇 아이를 본 적이 없는 아이들이었죠. 호기심에 가득 차 있었죠. 한 아이는 과일칼을 가져와서 아픈지 물어보기도 했어요. 칼끝이 내려오는 순간 데이비드의 방어 메커니즘이 작동했습니다. 그는 동생을 보호하기 위해 반사적으로 동생을 움켜쥐었습니다. 마틴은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이 미끄러졌습니다. 그리고 둘 다 수영장에 빠졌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여러 명의 어른들이 마틴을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습니다. 마틴은 곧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아무도 물속에 누워있던 데이비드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해변이 텅 비기 전까지는요. 이 사건 이후 그는 방에 고립되었습니다. 그는 며칠이 지나서야 엄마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다시는 엄마를 보지 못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속상해하거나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난 며칠 동안 쓴 글을 어머니에게 보여주며 기뻐했습니다. 모든 단어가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글을 읽으며 울었습니다. 어머니가 진정되자 어머니는 데이비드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은 아들과 곰인형을 데리고 놀러 갈 거야. 셋이서만요. 데이비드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는 엄마를 꼭 껴안았어요. 엄마의 눈에서 슬픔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요. 사실 엄마는 이번에 데이비드를 떠나보내는 거였어요. 아빠는 이 시한폭탄을 곁에 두는 것에 반대하셨죠. 다음 날 리나는 데이비드와 곰 인형을 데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 순간 리나는 매우 긴장했습니다. 데이비드가 공장으로 돌아가서 곰인형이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도로 한가운데에 차를 세웠습니다. 이 사실을 몰랐던 데이비드는 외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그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혼자가 되지 않기 위해 레나는 곰 인형을 데이비드에게 맡겼습니다. 그가 완전히 버려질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는 어머니에게 계속 사과했습니다. 다 자기 잘못이었다고요. 레나는 조금 슬펐지만 레나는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어린 데이비드는 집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도 잃었죠. 남은 여생을 곰인형과 함께 숲을 헤매며 보냈어요. 그는 자신이 인간이었다면 어머니도 자신을 사랑해줄 거라고 생각했죠. 전에 들었던 동화를 떠올리며 말이죠. 데이비드는 푸른 요정을 찾아서 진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소원을 빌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엄마와 함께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요. 한참을 뛰어다녔지만 그들은 푸른 요정을 찾지 못했어요. 대신 버려진 로봇들을 만났어요. 거대한 서치라이트가 우주선 내부를 비추고 있었죠. 그들은 아래를 달리는 로봇들의 코드번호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했습니다. 숲에서 생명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 공격했어요. 그리고 모든 로봇을 제거했습니다. 곰 인형은 크기 때문에 놓쳤습니다. 하지만 곰은 도망치지 않았어요. 데이비드가 있는 방향으로 달려갔어요. 몇 시간 후 그는 기계 도살장으로 끌려갔습니다. 마치 거대한 서커스 같았습니다. 관중석은 관중들로 가득 찼습니다. 승무원들은 중고 로봇을 통해 실었습니다. 그 시간에 여인의 지시에 따라 로봇은 산산조각이 났어요. 정말 끔찍한 광경이었어요. 데이비드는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 순간 곰인형이 드디어 도살장에 도착했습니다. 곰인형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데이비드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도중에 한 소녀에게 발견되었습니다. 소녀는 새장에 있는 데이비드를 보고 놀랐습니다. 왜 그런 남자가 새장에 갇혀 있을까요? 그녀는 아버지 곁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데이비드의 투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감시 카메라를 통해요. 아버지는 철창에 갇힌 데이비드를 발견했습니다. 소녀는 순진하게 물었습니다. 철창이 감옥이에요? 아빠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빠는 철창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아빠는 탐지기를 꺼내서 데이비드를 때렸어요. 아빠는 깜짝 놀랐어요. 믿기 어려웠죠. 눈앞에 있는 소년이 로봇이었다는 사실이요. 그 순간 아버지는 연민을 느꼈습니다. 그는 데이비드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상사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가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로봇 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늘 밤 특별한 쇼를 보게 될 거라는 걸 알았죠. 데이비드는 겁에 질려 옆에 있는 다른 로봇에게 달라붙었습니다. 두 로봇은 무대 중앙으로 옮겨졌습니다. 데이비드는 작고 반짝이는 무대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의 바로 위에는 산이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그는 자비를 구합니다. 관객들은 깜짝 놀랍니다. 로봇은 자비를 구걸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거든요. 도살장에서 사람을 잘못 잡은 게 틀림없어요. 그 순간 누군가 무언가로 주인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풀어주려고요? 모든 관객의 분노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갑자기 도살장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혼란을 틈타 데이비드는 새 친구와 함께 탈출했습니다. 숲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소개했어요. 그 남자의 이름은 펜이었어요. 최신 인공지능 연애 로봇으로 여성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한때는 부상당한 여성을 무조건 돌봐주기도 했죠. 그러다 우연히 살인사건에 휘말렸죠. 그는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이비드는 푸른 요정을 찾고 싶었어요. 인간이 되고 싶었죠. 그래서 엄마에게 돌아가고 싶었죠. 우연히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데이비드에게 보답하기 위해 펜은 데이비드의 여정에 함께 가기로 했어요. 그는 옌두에서 모든 것을 아는 박사를 알고 있다고 했어요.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를 찾을 수 있다면 푸른 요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했어. 그는 길가의 청년 몇 명을 속여 두 사람은 히치하이커의 차에 올라탔고 눈부신 네온 불빛 속에서 모두들 너무 신났어요. 데이비드와 곰인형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 그렇게 흥분한 걸까요? 알고 보니 옌두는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어요. 네온 불빛 안쪽 깊숙한 곳에는 닥터 노이놀의 방이 있습니다. 닥터 노이놀은 슈퍼컴퓨터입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천문학부터 지리학까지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데이비드가 푸른 요정을 찾고 있다고 말했을 때 닥터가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세상의 끝에 있어요. 사자가 눈물을 흘리는 곳. 세상의 끝은 맨해튼입니다. 한때 로봇의 발상지였지. 지금은 물로 덮여 있죠. 데이비드는 그곳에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평소와 달리 펠은 그를 막았어요. 그는 데이비드에게 말했죠. 어머니는 절대 그를 사랑하지 않을 거라고요. 인간은 로봇을 사랑하지 않을 거라고요. 다 헛수고였어요. 하지만 데이비드는 여전히 마음속에서 솟구치는 사랑을 믿었죠. 데이비드는 혼자서 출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집을 나서자마자 피츠패트릭을 쫓는 경찰을 만났어요. 곧 피츠는 체포되었습니다. 올라탔습니다. 헬리콥터는 좁은 도로를 가로질러 추락했습니다. 그는 실수로 피츠를 태우고 있던 경찰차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피츠를 구했습니다. 피츠는 창문 너머로 데이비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그는 데이비드가 불가능한 소원을 이루도록 기꺼이 도와주었습니다. 며칠 후 세 사람은 마침내 맨해튼으로 날아갔습니다. 도시 한복판에서 그들은 눈물을 흘리는 사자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건물 안에는 푸른 요정은 없었습니다. 데이비드와 똑같이 생긴 어린 소년이 있었을 뿐이었죠. 소년은 다정하게 데이비드를 맞이했습니다. 데이비드의 눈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어요. 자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화가 나서 유리를 깨뜨렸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데이비드를 개발했던 의사였습니다. 그는 데이비드가 독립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의사는 자신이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데이비드는 아들의 그림자였습니다. 의사는 어린 나이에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로봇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아들과 같은 로봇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잔인한 일인지 깨닫지 못했죠. 의사가 떠났을 때 데이비드는 일어나서 그의 발자취를 따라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본 광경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짐승처럼 매달려 있었죠. 그때 데이비드는 깨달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자신이 하나의 상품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이 사람들도 활성화되었다면 그들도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고 있을까요? 데이비드는 실망했습니다. 밖으로 걸어 나오면서 그는 영혼을 잃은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모든 것이 리허설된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렇다면 푸른 요정도 가짜인 게 틀림없어요. 어머니의 사랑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지붕에서 뛰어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게 그의 삶을 끝낼 유일한 방법이었을지도 몰라요. 자신의 삶을 다시 보기 위해 다윗의 쇠로 된 시신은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습니다. 바다 밑바닥에서 데이비드의 금속 시신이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물고기 떼가 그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화 같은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물고기들이 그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들은 그를 다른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데이비드는 눈을 떴어요. 그는 자신이 그리워하던 푸른 요정을 보았어요. 하지만 제때 그녀를 만질 수 없었죠. 바로 뒤에 있던 피츠패트릭이 그를 구해줬어요. 피치는 기쁨을 표현하고 싶었죠. 하지만 바로 다음 순간 추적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간 피치는 경찰이 자신을 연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죠. 그는 좋은 친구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곰 인형을 들고 바다 밑바닥으로 계속 잠수했습니다. 과거의 기억을 찾아서요. 마침내 그곳을 찾았습니다. 그곳은 버려진 놀이공원이었습니다. 지금은 물과 풀에 묻혀 녹이 슬어 있었습니다. 유원지 깊숙한 곳에 한 남자의 동상이 있었습니다. 헬리콥터 불빛이 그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것이 꿈에 그리던 푸른 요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너무 부드럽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데이비드는 넋을 잃었습니다. 대관람차가 헬리콥터 위에서 쓰러지기 전까지는요. 그는 그녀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죠. 그는 푸른 요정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기도했습니다. 진짜 인간이 되게 해달라고요. 그의 기도는 거의 영원처럼 이어졌어요. 불이 꺼질 때까지, 아네모네가 죽어 시들 때까지, 바다가 그들을 얼음으로 얼릴 때까지. 그리고 여전히 그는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흘렀다. 2000년이 지났네. 지구는 얼어붙은 세상이 됐고 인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세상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조상들의 발자취를 찾기 위해 그들은 빙하 아래에서 데이비드를 발견했습니다. 데이비드가 재부팅되었을 때 그는 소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얼어붙은 팔다리를 움직였습니다. 절뚝거리며 푸른 요정에게 다가갔어요. 그러나 그가 손으로 만졌을 때 조각상이 산산조각이 났어요. 그의 꿈이 깨진 걸까요? 그러자 인공지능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손을 뻗어 데이비드의 기억을 읽었죠. 그의 기억 속에서 그들은 처음으로 고대인을 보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잠이 들었어. 그가 다시 눈을 떴을 때 그는 2000년 동안 원했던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그토록 원했던 어머니는 찾을 수 없었죠. 그는 겁에 질렸습니다. 그때 차분한 목소리가 그를 불렀습니다. 모퉁이를 돌자 데이비드는 푸른 요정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인공지능이 그를 위해 만들어낸 꿈이었습니다. 푸른 요정은 그에게 엄마를 데려올 수 없었습니다. 엄마의 유골이나 유전자를 찾을 수 없다면 말이죠. 데이비드는 절망했습니다. 그때 곰인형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엄마의 머리카락을 뽑았습니다. 그렇게 단호한 데이비드를 보고 모든 인공지능은 그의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푸른 요정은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잡고 그리고 주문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날의 도래와 함께 데이비드는 마침내 엄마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날은 데이비드의 인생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엄마의 눈에는 남편도 마틴도 없었습니다. 걱정이나 슬픔도 없었습니다. 더 이상 인간과 로봇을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으로 데이비드를 친자식처럼 생각했습니다. 둘은 함께 커피를 마셨습니다. 함께 숨바꼭질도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해질녘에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하기도 했습니다. 촛불을 껐을 때 그는 소원을 빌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 이루지 못한 소원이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지나면서 데이비드는 엄마의 침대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하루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가 매우 졸렸습니다. 데이비드는 어머니가 다시는 깨어나지 못할 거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침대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엄마 옆에 누웠어요. 로봇은 잠을 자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그는 어린 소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눈을 감고 엄마와 함께 잠들었어요. 그리고 꿈속에서 그는 꿈이 태어나는 곳으로 갔어요.